안녕하세요, 용훈쌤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인력사무소 창업 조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창업을 준비하다 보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큰 장벽이 바로 창업 조건인데요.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주십니다. 창업 자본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특별한 학위나 경력도 필요한 거 아닌가요? 사실 인력사무소는 단순히 돈만 있다고 해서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은 아닙니다. 법적으로 정해진 창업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아는 것이 첫 걸음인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의 창업 조건 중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력사무소는 단순히 사람을 연결해주는 일이 아니라 취업 취약 계층이나 노동자 복지와 관련된 부분까지 관리하기 때문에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입증할 수 있는 국가 자격증을 요구합니다. 대표적으로 사회복지사 2급, 직업상담사 2급, 공무원 또는 초중등교사 근무 경력 등 여러 가지의 조건들이 있지만 가장 빠르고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사회복지사 2급으로 많이들 준비하고 계시는데요. 사회복지사 2급은 국가에서 인정하는 공식 자격증으로 특히 학위가 없는 분들도 일정 교육과정 이수만 하면 취득할 수 있어서 가장 접근성이 높은 자격증입니다. 그렇다면 사회복지사 2급은 어떻게 취득할까요? 과거에는 전문대학이나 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해야지만 가능했지만 현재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제도로 대학에 가지 않고 온라인 강의를 통해 학점을 쌓아서 학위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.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업을 포함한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도 일과 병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들 준비하고 계십니다. 또한 정규 대학에 비해 등록금이 훨씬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고요. 평균적으로 고졸인 분들은 1년 반, 전문대나 대졸인 분들은 대략 1년 정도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실습 과목이 한 과목 포함되어 있습니다. 실습은 실제 기관에서 160시간의 교육을 받아야 하고 이 부분은 온라인 이론 수업과 함께 병행할 수 있어서 대부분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지만 실습 한 과목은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인력사무소 창업을 위해 꼭 필요한 조건들과 그 중에서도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준비할 수 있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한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용훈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